안녕하세요, 전문가님 반갑습니다. 인포뱅크 매수가 9,800원에 20%입니다. 진단 부탁드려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역시나 또 손실을 보고 있는 상태인데요. 이 종목은 어떤 진단 필요할까요?
네, 인포뱅크는 지난주에도 한번 상담을 받았던 것 같은데 마찬가지로 또 바로 화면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그 삼성그룹사에서 이제 자율주행 쪽에 이제 대규모의 투자를 하겠다라는 내용과 함께 인포뱅크가 상한가에 들어갔었던 데가 있었습니다. 바로 요 시기에서 상한가 한번 기록이 됐고 그 이후서부터는 힘이 안 나고 있어요. 투자들의 관심에서 좀 다소 멀어져 있기 때문에. 왜? 지금 대다수의 투자자분들은 아까 얘기했잖아요. 대북주, 제약주 이 두 가지 트랙을 타느냐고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일시적으로 눈이 딴 데로 쏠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인포뱅크가 조금 인기가 없는 상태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저는 이 종목 뭐 비중이 좀 많다 하게 되면은 좀 일부 덜어내신 다음에 차후를 좀 도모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만약에 일부 덜어낸 이후에 나머지 비중은 이제 어떻게 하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종목의 저점이 지금 현재 여기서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거든요. 상한가가 나왔던 구간대의 절반 정도 되는 구간이 한 8,000원 정도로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8,000원 선에서 추가 하락을 방어하기 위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죠. 그래서 8,000원대를 추가 이탈하지 않는다 하게 되면 일단은 좀 보유를 하고 계신 다음에 종목이 좀 간다 하게 되면은 예전에 고점을 찍었던 10,000원을 돌파하기 위해서 한 차례 또 방향을 틀어줄 걸로 예상이 됩니다. 하지만 지금 당장은 좀 시세를 받기에는 약간 좀 인기가 아까 없다고 말씀해드렸죠. 인기에서 약간 좀 멀어졌기 때문에 힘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비중이 좀 많다 하게 되면 일부 좀 덜어내신 다음에 2차 파동 초입에 있는 요 제약업종 투자를 하셔서 좀 수익을 내시길 바라도 하겠고, 남아있는 비중은 8,000원 손절가 잡으시고 10,000원까지 목표를 보시면서 좀 중장기 대응을 해보시길 바라도 하겠습니다.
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네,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오늘 500
일주일 만에 다시.